이 작물을 키우다 보니까 정말 바람 잘 날이 없네요. 오늘 날씨는 엄청 맑습니다. 이제 장마가 끝났는지 구름 한 점 없네요. 파랗습니다. 오늘도 들깨 향을 맡아볼까요? 들깨 향 냄새는 너무 좋은데 이렇게 방울토마토도 익어가고 하는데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고추를 조금 땄거든요. 근데 이제 며칠 전에 이제 응애약을 이제 쳤었거든요. 고추 잎들이 노랗게 해서 떨어지는 것들이 많고, 그래 새순들도 나오는 거 보면 이렇게 노랗게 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응애약을 쳤었는데 이제 오늘 보니까 조금 더 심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 그때나 지금이나 크게 뭐 확 나았다 이런 표시는 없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그렇게 심해지지는 않았다 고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고추를 따다 보니까 탄저 증상이 있는 것들이 몇 개 발견되더라고요. 조그만 이런 탄저 이런 그런 흔적들인데, 이 진짜 이 고추는 뭐 이렇게 안심할 뭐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병이 생기고 또 이런 그 병이 조금 괜찮으면 또 이게 생기고 담배나방이 <laughs> 생기고 탄저가 아와 진짜 응애니 뭐시기니 뭐 엄청난 것 같아요. 하여튼 가지 많은 나무에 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이 이 고추 보고 하는 말인가요? 이렇게 고추가 포기수가 많잖아요. 저는 100주밖에 안 되지만은 2,000주, 몇천 주, 만주 이렇게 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100주도 진짜 바람 잘 날이 없고 조용한 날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또 아침에 나오면 또 여기가 좀 이상한 것 같고 또 저기가 좀 이상한 것 같고, 진짜 힘들어요. 진짜 자식 키우는 것보다 만큼 자식은 이제 다 키웠으니까 이제 잘 모르겠고 <laughs> 진짜 자식 키우는 거 지금은 이제 자식들이 다 커서 이제 그 당시 상황도 엄청 어렵겠죠, 키우는 게. 근데 지금은 고추 키우는 게 더 힘들다는 생각이 드네요. 항상 바람 잘 날이 없어요, 진짜. 뭐 이런 병 저런 병. <laughs> 고추 흔적이 오늘 아침에 이제 따보니까 약간 생겨 있더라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건조기에 넣지 않고 이렇게 잠깐 말리고 있거든요. 그늘 밑에서. 햇빛이 어제 좋더라고요. 오늘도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놔두려고요. 이렇게 탄저 흔적들이 6개, 6개 맞죠? 6개 이렇게 발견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따고 난 뒤에 약을 치기는 쳤습니다. 항상 그전에도 탄저 여기에 제일 걱정이 돼 가지고 약을 치기는 쳤거든요. 근데 결국은 또 이렇게 발견이 되네요. 아, 참 깝깝한 이런 마음. 이게 더 이상 항상 있기는 있었거든요. 이 탄저 하나도 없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담배나방이나 뭐 이런 탄저나 이런 게 항상 있기는 있었는데 이제 올해는 또 얼만큼 많이 번져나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약을 쳤는데도 이렇게 생기네요. 이렇게 생기는 거 보니까 없어지지는 않을 모양입니다. 영원히 담배나방, 무슨 응애, 탄저, 요 세 가지 탄저 또 뭐 희한한 바이러스병. 정말 이 고추 키우기 힘듭니다, 진짜. 어떻게 이 크게 대규모로 농사 지으신 분들은 어떻게 다 방제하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고작 백주 키워 가지고 이렇게 엄살을 부리고 하는데, 진짜 이 고추라는 이 작물이 사람을 진짜 그렇게 좋아가지고 막 자랑하고 <laughs> 있었는데 완전 사람을 울리고 웃기고 진짜 희노애락 진짜 맛보게 하네요. <laughs> 이제 또 이 탄저 때문에 또 올해 목표가 40건인데 사실은 백주 심어가 40건은 딸 수 있을까요? 40건이 목표거든요. 근데 과연 그 40건을 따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따도록 열심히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40건은 따야 저희 형제가 사형제거든요. 그래서 10건씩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 자, 40건을 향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또 약도 치고 또 열심히 따야 되겠죠. 뭐 백주 이 정도야 뭐 조금씩 따도 충분히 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나 많이 눌러 주십시오. 그게 저한테 최고의 힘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바람 잘 날 없는 고추밭에서 영상 찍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